PO 타점 일, 이 위 김영웅, 문현빈. 마지막에 누가 샴페인 터뜨릴까? 잠실행 티켓 걸렸다. 한국 시리즈까지 남은 건 단 한 경기. 가장 높은 무대에서 엘지를 상대하게 될 팀은 사자군단일까? 독수리 군단일까? 더는 물러설 곳이 없는 가운데 오 차전에서 샴페인을 터뜨려야만 다음 스테이지로 향할 수 있다. 플레이오프 타점 일, 이 위를 다투는 삼성 김영웅과 한화 문현빈의 어깨가 무겁다. 십팔 년 만에 가을 야구에서 재회한 삼성과 한화는 연일 홈런을 주고받으며 팽팽한 타격전을 벌이고 있다. 두 팀은 합계 칠십팔 안타를 몰아쳤다. 삼성이 칠 대 사 대역전을 거둔 사 차전에서도 타격전 흐름이 도드라졌다. 방망이에서 희비가 엇갈렸기 때문이다. 무엇보다 올 시즌 유망주 꼬리표를 떼고 주전으로 거듭난 문현빈의 A급 활약이 눈에 띈다. 문현빈은 생애 첫 가을 야구에서 타율 영 점 삼삼삼, 일 홈런 칠 타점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다. 비록 사 차전에서 팀이 패하는 바람에 주인공이 되진 못했지만 이날 타격감의 절정을 보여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삼성 에이스 원태인을 상대로 선제 적시 이 루타를 때려내며 팀의 선취점을 안겼을 뿐 아니라 오 회에는 스리런포까지 작렬한 것이다. 포스트시즌 데뷔전이었던 일 차전 역시 멀티히트로 장식한 데 이어 삼 타점까지 수확했다. 삼, 사 차전에서도 총 삼 안타 사 타점을 올렸고 팀 내에서 가장 많은 타점을 기록 중이다. 문현빈은 정규 시즌 당시 타율 영 점 삼이공, 십이 홈런 팔십 타점, 오피에스 영 점 팔이삼의 호성적으로 한화 타선을 이끌었다. 중압감이 배일 수밖에 없는 가을 야구 무대에서도 맹타를 휘두르는 점이 가장 고무적이다. 삼성은 말 그대로 히어로의 맹활약을 통해 혈투를 이어가고 있다. 현재 피에스에서 가장 인상적인 플레이를 선보이는 선수는 단연 김영웅. PO 타율은 무려 영 점 육사삼에 달하는 데다 삼 홈런 십이 타점으로 적수가 없다. 사 차전에서는 연타석 스리런 홈런을 날렸을 뿐 아니라 피에스 삼십삼 번째이자 PO 열 번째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는 등 다양한 기록을 쏟아냈다. 이날 스포트라이트도 김영웅의 차지였다. 특히 가을 들어 물 만난 물고기처럼 제대로 춤을 춘다. 정규 시즌 초반 부침을 겪은 탓에 우려를 낳기도 했지만 백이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구육, 이십이 홈런 칠십이 타점, 오피에스 영 점 칠칠팔의 성적표를 거뒀다. 이 년 연속 이십 홈런을 달성하며 거포로 떠올랐고 지난해 PO 타율 영 점 삼공팔에서 일 년 만에 영 점 육사삼까지 끌어올리는 저력을 보여줬다. 나란히 PO 타점 일, 이 위다. 팀 공격을 이끄는 선수들이다. 이 둘의 활약에 팀의 운명이 걸려있다. 잠실행 버스에 몸을 실을 팀은 누가 될까? 답은 마지막 오 차전이 쥐고 있다.